안녕하세요, 콩콩입니다. 오늘은 15만 개 대리뽑기가 도착했습니다. 정확히는 14만 8254개. 물론 이번 주인분도 샤벳상어를 원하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번에 이 주인분은 바다요정을 뽑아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혹시 이 모양 기억나시나요? 원래 여기에 퓨바 바이오였던 것 같은데, 그쵸? 여기 원래 이렇게 써있던 것 같았는데, 설마 바다요정 뽑아가지고 이제 바다요정은 필요없다, 퓨어 바닐라 뽑아줘라 하고 퓨바 적어놓은 건가? 그러면은 또 이제 퓨어 바닐라를 뽑아야 되는 그런 압박감스가 있네요. 자, 일단은 오늘 대리뽑기를 진행하기 전에 길드 뽑기 99,000개? 잠깐만, 이거 뽑아도 되는 건가? 원래 길드 뽑기가 무슨 10만 개나 있어. 이거 너무 귀찮은데? 아, 이건 안 할게요. 이거 뽑다가 시간 한 10분 20분 쓸 것 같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 맛있는 거부터 먹으러 가볼까요, 저희? 일단은 퓨어 바닐라랑 제일 원하셨던 거는 역시나 샤벳상어입니다. 요즘 샤벳상어가 출시되고 나서 말이 많은데, 아, 그렇지, 첫 에픽 우리 아몬드 형사님 나와주셨고요.
최대한 서두르십시오.
이게 샤벳상어가 그렇게 나쁜 캐릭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쿠키런 킹덤 starter pack 아니냐? Starter pack? 주작하네? 아이, 뭔 또 자꾸 주작이래. 아닙니다. 아유, 오! 호호호호. 어요요요요요. 아, 뭐 여기서는 한 개 정도 나오겠죠. 한 개 정도 나오겠죠. 한 개. 오. 자, 일단 쿠파맨맛 쿠키.
저주의 힘을 느껴봐라.
네. 벌써부터 배 아프다고요? <laughs> 아니, 뭘 벌써부터 배 아파. 뭔 소리야. 아니, 이게 에픽 나오는 확률은 그래도 좀 있잖아요. 예. 어, 뭐야? 재미니맛 쿠키가 왜 벌써 나와? 호호. 아, 또 신의 손 장운 또 명함 다 뚫어버리기 시작인가? 아니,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제가 뭐 손이 좋은데 어떡하겠어요. 그럼 대리뽑기 맡기던지. 나한테 대리뽑기 맡겨. 살면서 딱 한 번 봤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어휴, 야, 그렇지? 어? 자, 오늘도 샤벳상어 5성 한번 찍어보러 갈까요? 예. 그렇지. 자, 뭐 보나마나
그렇게 쓴맛을 보고 싶으시다면야.
그야말로 화석 중에 화석맛 쿠키. 그렇지, 그렇지. 아, 나왔다. 나왔다, 샤벳상어. 그렇지. 바로 1성 달성. 그렇지, 그렇지. 이거거든요. 자, 바로 2성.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2.
무럭무럭 자라렴.
오?
반가운 햇살, 반가운 당신.
아니 우리 주인분이, 아니 근데 잠깐만, 내 충격적인데? 허브도 없고 퓨어 바닐라도 없는 거야? 아니 거짓말. 퓨어 바닐라도 없고 허브도 없었는데 지금 이걸 키우고 있던 거야. 그러면 힐러 뭐 썼어요 이분? 아, 잼민이를 좀 쓰셨나 보네. 안되겠다. 오늘 허브도 뽑았으니까 우리 주인분 퓨어 바닐라까지 뽑아드려야. 아, 근데 항상 패턴은 항상 이랬어요. 제가 항상 대리뽑기 하면은 그냥 바다요정 조각, 퓨어 바닐라 조각 이렇게 툭툭 뿌리면서 결국에 얘네들은 안 줬어.
안 돼.
근데 행운의 상징 클로버맛 쿠키는 뜨는데 왜 안 나오냐? 용커클? 그렇지. 자, 망원경 한번 흔들러 가자.
경전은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너가 왜? 아, 우리 사이비마 쿠키. 아, 사이비마 쿠키도 뭐 공속덱에선 그렇지. 용커클 또 나오고. 아, 지금 나오면 되니까. 지금 나오면 되니까.
실력 발휘를 안 한 것뿐입니다.
얘 오늘 세 번째 아니에요? 오늘 에스프레소만 세 마리 뽑았는데? 아이 그렇지. 아유, 야, 두 마리였구나. 아, 이러면 뭐 한 마리는 뭐 이상한 거 나와도 인정이긴 하지. 자, 다음 누구세요? 아, <laughs> 2연속 샤벳상어 됐으니까 바로 3연속 도전 갑니다. 아, 안 나오네. 그렇지. 용커클 또 나오고요. 우후! 따다. 아이씨. 자, 또 상어겠죠? 예. 망원경 한번 흔들어줘야지.
오직 쿠키만이 이 땅의 주인이라 생각하나?
요즘 근데 뽑기만 하면은 골고루 그냥 다 잘 뽑는 것 같아 나는. 요즘은. 근데 이제 샤벳상어를 특히나 잘 뽑죠. 어쩔 수 없나봐요. 이렇게 잘 뽑는데. 이렇게.
Nope.
이렇게.
Nope.
이렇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근데 진짜 잠깐만. 아니 굳이 나올 거면은 너 말고 퓨어 바닐라가 나오지. 우리 주인분 퓨어 바닐라도 없는데 아, 왜 바다 요정이 나오는 거야. 아, 정말.
입 다물어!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3 세보세요. 3. 자, 3, 2, 1. 샤벳상어.
안 돼.
샤벳상어.
안 돼.
샤벳상어.
안 돼.
샤벳상어.
안 돼.
업보가 돌아오는 건가?
안 돼.
야, 방금만 몇 개 날린 거야? 잠깐만. 21,000개 날렸는데? 근데 뭐 바다요정 한 번 나와서 사실 이렇게 날려먹어도 나쁘지는 않은데. 아, 또 에픽 떠버렸네 지금.
Nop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휴. 야, 이거 3만 개짜리 샤벳상어 아니냐? 근데 여러분 지금 정신을 차려보니까 샤벳상어 5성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약 73개가 남았는데 앞으로 남은 5만 개 18번 정도 뽑을 수 있는데 과연 뽑을 수 있을지.
Nope.
바로 바로
Nope. Nope.
몰아쳐, 몰아쳐.
난 그냥 힘없고 작은 쿠키야.
오! 그렇지, 그렇지. 오징어 먹물맛 쿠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마지막 명함 하나 남았습니다. 오늘 진짜 개주작이네 진짜로. 자, 마지막 명함 뭐 남았죠? 다같이 외쳐볼까요? 퓨, 바, 퓨, 바, 퓨. 어, 그렇지. 바, 퓨. 오, 그렇지. 2연속. 퓨, 바. 와! 일단 샤벳상어 5성 달성. 퓨, 파. 마지막! 마지막이다 얘들아. 이게 과연 퓨어 바닐라일까요? 결과는 화장실 좀 다녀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5 minutes later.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숙성을 오래 했는데 좋은 쿠키가 나오겠지? 어? 좋은 쿠키가!
쿠키가 살아가는 모습이 곧 신앙입니다.
아니 뭐 안 나올 수 있지. 그래. 아니 오늘 바다요정까지 딱 뽑아가지고 솔직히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솔직히 나쁘진 않아요. 예.
오늘이야말로 개사겐딩 각 아니냐.
<laughs> 아니 뭘 이걸로 계정 삭제를 해요 여러분들. 아니 요게 뭐가 부러워 얘들아. 이거보다 선 넘은 계정 많았었어.
아니요.
아, 근데 오늘 퓨어 바닐라 못 뽑은 거 진짜 너무 아쉽네. 그쵸? 퓨어 바닐라가 너무 뽑기 힘든 지금 시국에 퓨어 바닐라를 원했지만 뽑지 못했던 거. 아, 너무 아쉽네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좀 한 번씩 눌러주세요. 구독 좀 누르고 봐라 얘들아. 구독 좀 해줘.